할렐루야. 오늘 사무엘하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저 우리 모두에게 부어주시는 그 은혜를 나누는 귀한 시간 되길 원합니다. 어, 지금 어떤 상황이 계속되어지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언약궤를 이제 어, 예루살렘으로 옮겨왔습니다. 그 과정 가운데에서 있었던 어떤 인간의 방법들, 잘못된, 어떻게 보면 어, 여호와 하나님의 그 궤를 그래 예루살렘으로 임, 어, 옮겨오는 것, 하나님의 임재, 어, 우리가 출애굽기의 말씀에서도 나눴지만 성막에 있는 언약궤의 그 어떻게 보면 뜻이 하나님의 임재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임재, 즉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그리고 또한 구별된 거룩함을 내가 입고 살아가는 삶을 선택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예루살렘 성을 이제 예루살렘으로 와서 다윗이 왕이 되면서 그래, 우리의 왕 되신 여호와 하나님의 임재를 늘 구하며 살아가는 것, 거룩함을 살아가는 것에 대해서 먼저 이제 왕이 되면서 세워 나아가야겠다라는 어떻게 보면 좋은 의도로 했지만 그 시간 속 안에서 인간의 방법으로 어떻게 보면 고핫 자손이 끌고 와야, 메고 와야 되는데 어, 그들 그 어떤 어, 그렇게 수레에 끌고 오는, 그러다가 웃사가 죽게 되어지는 어, 그런 어떤 어려움 속에서 다윗의 위기감과 분노와 어려움 속에서, 하지만 하나님이 주신 깨달음으로 다시 이제 그 하나님의 언약궤를 사람들이 메고 올 수 있도록 다시 이제 귀한 은혜의 시간들을 경험하게 되죠. 그리고 난 이후에 하나님 아버지 앞에, 아, 이 성막, 어, 나는 이렇게 좋은 성전에서 백향목으로 지은 성전에서 살고 있는데 여호와께서는 이 성막 휘장 안에 갇혀 있는 것 자체가 이게 말이 안 됩니다. 제가 주를 위하여 성막을, 성전을 짓겠습니다 할 때 여호와께서 내가 너희들을 택하여서 출애굽하게 하고 광야 가운데에서 내가 너희한테 백향목으로 성전을 지으라고 한 적이 있냐? 그런 적이 없지 않느냐? 나는 어떤 건물에 속해 있는 자가 아니라 나는 너희와 함께 어느 곳에 있든지 그리고 또 성막에서 너희를 만나는 여호와였다. 어, 그러면서 오히려 다윗의 너희의, 너의 가정을 세울 것이고 너에게 복을 허락해 주실 것이고 너에게 늘 승리를 허락해 주실 것이고 그리고 어떻습니까? 너의 다음 세대인 왕이, 너의 아들이 이제 성전을 어, 세울 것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응답, 응답 가운데에 다윗은 이렇게 좀 기분 나빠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기분 나빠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 하나님, 제가 무엇이간데 저에게 그렇게 큰 은혜를 허락해 주십니까? 제가 주님을 위하여 살겠습니다라고 하나님께 고백하는 장면이 어제 바로 나누었던 사무엘하 칠 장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난 이후에 팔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팔 장 일 절에 그 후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항복을 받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메덱암마를 빼, 빼앗아, 빼앗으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지금 바로 이제 다윗에게 축복하시고 난 이후에 그 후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그 후는 하나님께 경배를 드리고 하나님께 어떻게 보면 응답을 받고 난 이후에 블레셋 사람들을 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또 이 절에 보면 모압을 치게 되죠. 그리고 또 모압만 친 것이 아닙니다. 또 삼 절에 보면 르홉의 아들 소바왕 하닷에셀이 자기의 권세를 회복하려고 유브라데와 강으로 갈 때에 다윗이 그를 칩니다. 그리고 또 승리하게 되어지죠. 또 오 절에 보면 다메섹의 아람 사람들이 소바왕 하닷에셀을 도우러 왔는데 또 다윗이 이 아람 사람 이만 이천 명을 죽입니다. 또 다 육 절에 보면 다윗이 다메섹 아람 수비대를 두매 아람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복을 임한 것에 대해서 이제 듣고, 아, 내가 성전을 짓는 역할을 하는 게 아니구나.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내 가정을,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더욱더 강건하게 세워주시겠다라는 말씀을 듣고 난 이후에 그는 어찌 보면 순종하는 마음으로 주변국에 있는 나라들을 정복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전쟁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저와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의 말씀은요, 굉장히 반복적인 메시지가 자주 나 등장합니다. 그 모든 전쟁, 우리의 삶 가운데에 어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감에 있어서 끝없는 전쟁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다는 것을 놓치지 않는 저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그 은혜 가운데 거해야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응답을 받아야 하고, 그리고 또한 우리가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에 맞춰 살아가기에 끊임없이 노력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영적인 전쟁, 우리의 삶 가운데 치열한 싸움 가운데 우리가 놓여져 있는 그 순간 가운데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살아갈 때에 우리가 수많은 어떤 하나님의 역사의 말씀, 이 성경의 말씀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택하셨지만 지금 사사기의 말씀처럼 계속해서 인간의 죄를 선택하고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하지만 하나님께서 사사를 세워주셔서 그들을 구원하시지만 또 사사가 죽게 되어지면 그들이 또 여호와 앞에서 죄를 범하게 되어지는 이 반복적인 사건 가운데에서 저 우리 모두가 깨달아, 주님, 내가 계속해서 죄를 선택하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분명히 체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자꾸 여호와 하나님을 저버리려고 하는 나의 인간의 연약함이 있습니다를 인정하고 주님 아버지 앞에 나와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 분명한 것은요, 육 절과 십사 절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육 절 이제 하반절에 보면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십사 절도 한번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십사 절 말씀 한, 어, 십사 절 말씀이 아니라 우리 십이 절 말씀 우리 어, 같이 십사 절 맞습니다. 우리 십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에돔의 수비대를 두되 온 에돔의 수비대를 두니 에돔 사람이 다 다윗의 종이 되니라.
다윗이 에돔의 수비대를 두되 온 에돔의 수비대를 두니 에돔 사람이 다 다윗의 종이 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아멘. 지금 보면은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말씀이요, 다 그 반복적인 메시지, 누가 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누, 그러니까 어떠한 사람이 전쟁에서 승리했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누가 그 전쟁의 주인이 되었느냐가 정말 중요한 것이죠. 칠 장 일 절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칠 장 일 절에도 여호와께서 주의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왕으로 궁에 평안하게 평안히 살게 하신 때에라고 기록되어 있죠. 다윗 왕이 궁에서 평안하게 살게 하신 그때에 전쟁에서 모든 그 원수를 무찌르게 하셨는데 그 주어가 바로 여호와께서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왕들을 군사 그 나라들을 잠잠케 하신 것이죠. 다윗이 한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하셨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팔 장의 말씀도 마찬가지죠. 여호와께서 다윗의 가정에 또한 이스라엘의 복, 복을 허락해 주셨다라고 칠 장에 분명히 말씀하셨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감사함으로 반응했던 다윗은요, 여호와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여호와께서 하신 그 모든 일들의 승리를 체험하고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저와 우리 모두의 삶이 이러한 은혜가 늘 풍성하게 경험되어지는 주님의 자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전쟁은 피할 수가 없습니다. 영적인 전쟁은 정말 피할 수가 없습니다. 뭔가 좀 편안하게 안정감 가운데에 누리면서 살아가는 것 같은 우리의 인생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가도 갑자기 뜻하지 못한 어려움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예상하지 못한 곳에서 어려움이 찾아오면 불안하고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이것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어려움 가운데 놓여질 때가 너무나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땐 우리 또 기도의 자리로 나와야 되는 것이죠. 평안할 땐 어떻습니까? 그러면 불안하며 살아야 됩니까? 어, 또 어려움이 찾아올 것 같다라는 불안함 가운데 살아야 합니까? 아닙니다. 평안함 가운데 있다면 주님께서 주신 그 평안함을 누리며 기도하며 하나님이 나의 삶 가운데 주신 그 감사함의 제목들을 가지고 주님께 찬양하며 예배하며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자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즉, 이 모든 상황 가운데에서 저와 우리 모두의 시선을 주님께 맞춰드리고 어려운 상황이든지 또한 감사함의 제목들이 많이 있는 상황이든지 궁핍한 시간이든지 부한 시간이든지 주 여호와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맞춰드리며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을 향하여서 강하고 담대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분명한 것은 그러할 때 승리를 허락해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오늘의 말씀에 다윗이 또한 선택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요, 십이 절에 십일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십 절부터 제가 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이가 그의 아들 요람을 보내 다윗 왕에게 문안하고 축복하게 하니 이는 하닷에셀이 도이와 더불어 전쟁이 있던 터에, 터에 다윗이 하닷에셀을 쳐서 무찌름이라. 요람이 은 그릇과 금 그릇과 놋 그릇을 가지고 온지라. 다윗이 왕이 다윗 왕이 그것도 여호와께 드리되 그가 정복한 모든 나라에서 얻은 은금 곧 아람과 모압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과 아말렉에게서 얻은 것들과 소바왕 르홉의 아들 하닷에셀에게서 노략한 것과 같이 드리니라. 다윗은요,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앞에 드리는 사람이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앞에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는 다윗의 삶 속에는요, 이 모든 전쟁에서 얻은 것이 내 것이다. 사울왕은 어땠습니까? 분명히 여호와께서 그 모든 것을 진멸해라, 그 모든 것을 너희가 다, 어, 이렇게 약탈하지 말고 다 여호와의 앞에서 다 진멸해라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순종하지 않고 그곳에서 어, 이제 좋은 것들을 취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사무엘 선지자가 뭐라고 이야기하니까, 아니 내가 이걸 가지고 번제를 드리려고 했습니다라고 변명하고 있죠. 분명한 것은 인간의 욕망은 끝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주관자 되어 주셔서 그 전쟁에서 하나님이 이 전쟁은 내가 주관한다라는 것들을 보여주시기 위한 시간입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 인간이, 왕이 주인이 되어가지고 이 전쟁은 내가 이루었다. 이 전쟁에서 승리함은 나의 권력이었다. 나의 리더십이었다. 나의 힘이었다. 그러면서 자신의 생각이 들어가서 그 모든 것을 취하며 나아갈 때 인간의 욕망의 덩어리에 덫에 빠지게 되어지는 것이죠. 이야기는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겠다라고 이야기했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원치 않으셨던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에는 다윗은 이방 땅 가운데서 얻었던 그 모든 것들 가운데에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내어드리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저와 우리 모두가요, 전심을 다하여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예배할 수 있는 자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저 우리 모두에게 허락해 주신 귀한 은혜들을 감사함으로 영광 돌릴 수 있는 믿음의 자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꼭 뭐 이곳에, 이곳에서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우리에게 주신 어떤 재정을 헌금으로 드려라 라고 딱 국한되어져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의 전체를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예배드림, 그것이 재정이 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달란트가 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모든 영역 가운데에 있는 우리의 영적인 전쟁 가운데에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내어드림이 되어지는 것이죠. 치열한 영적 전쟁 가운데서 승리하신다, 승리하는 저 우리 모두의 삶 속에 주님 아버지 앞에 그 승리의 영광을 올려드리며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는 믿음의 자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난 후에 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다스려 다윗이 모든 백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할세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직함과 의로움과 또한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한 삶을 백성들 앞에서 행하였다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함 아니겠습니까? 자신의 생각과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정의로운 삶이요 공의로운 삶인 것을 백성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엇으로요? 여호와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그 모든 전쟁에서 승리케 하는 모습과 또한 승리하면서 얻은 그 모든 것들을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내어드리면서 내 욕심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을 몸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하루하루의 삶 가운데에 주님께서 허락해 주신 귀한 은혜를 체험하고 또한 나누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고 세상으로 나아갈 때에 어떠한 일이 우리 눈앞에 놓여 있을지 모릅니다. 편안한 삶 혹은 치열한 일터, 또한 아주 편안하고 사랑스러운 자녀들이 있는 가정, 하지만 그 사랑스러운 가정 가운데에 또한 일터 가운데에 어떠한 일들이 도사리고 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갑시다. 전적으로 주님을 찬양하며 나아갑시다. 그럴 때 우리에게 어떠한 일들을 허락해 주신지 기대하며 나아갑시다. 승리를 외치며 선포하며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귀한 은혜 가운데에 전심으로 우리의 삶을 내어드리며 주님께 우리의 삶을 예배로 바치며 공의와 정의를 실현해 나갈 때 주님께서 저 우리 모두의 일터와 가정과 삶을 들어 사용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한 은혜를 우리의 삶 속에서 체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 우리 모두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